재개발, 재건축 이 장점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어느 지역이 좋은지 가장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지역을 우리 석구 형님께서 예.
네.
네.
듣기만 해도 이제 핫한 지역, 일 부에서 말씀드릴 지역은 용산과 한남입니다.
예, 도대체. 예.
우선 한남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와. 요...
가장 제가 관심을 두고 있는 한남 뉴타운이에요. 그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올 곳이 한남 뉴타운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한남더위를 이제 알아봤으니까 용산은 어떤가요? 용산. 이쪽에 이제 용산 쪽에 대통령 집무실이 그쪽에 있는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닙니까?
네, 중요한 겁니다.
예, 예, 예.
이게 기존의 청와대가 아닌 이 대통령 집무실이 이제 용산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 용산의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많이 올랐어요.
예. 예. 네네네.
그 청파 일 구역 재개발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여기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여기는 이제 두 분이 정말 솔깃해야 할 만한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는,
어, 저희 투자 목적으로 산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해도 오르면 좋잖아요.
당연하지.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공부를 많이 할 지금 예, 자세로
음.
네네.
가져갈 겁니다. 예.
네, 드디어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 뿌뿌뿌뿌.
우후. <laughs> 아, 지난 일 부에서는 사실 이름만 들어도 정말 핫한 용산과 한남에 대해서 정말 많은 정보를 드린 것 같아요, 저희가.
예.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지난 영상을 안 보셨다면 이쪽을 클릭해 주시면은 어, 일 부 때 정말 유익한 정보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 많이들 클릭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소개해 주실 어, 핫한 지역은 어디입니까?
이 부에 본격적으로 말할 지역은 낮에는 쇼핑 시설 가서 쇼핑하고,
예, 예. 어?
네.
그리고 밤에는 돗자리 피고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제일 좋아하잖아요.
저 진짜 알아요. 여기 맛집 되게 많고, 예, 여러 곳이 이제 있는데 여기 여의도죠.
네.
맞습니다. 바로 여의도.
여의도.
와!
예.
여의도에도 지금 많은 단지들이 다 이제 옛날에 지어지다 보니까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아파트들이 많은데요.
네.
지금 현재 대표적으로 재건축을 준비하고 있는 아파트는 바로 시범 아파트입니다.
시범 아파트.
네, 가장 여의도에서 큰 규모의 재건축 사업이고요.
네.
그 규모만 해도 아파트 이천이백 세대를 공급하는 큰 사업입니다.
이천이백 세대.
네.
와, 엄청나다.
네.
음.
이게 시범 아파트가 지어진 게 오십 년이 됐어요.
네.
오십 년이요?
얘는 칠십일 년생. 네.
칠십일 년생.
<laughs> 네.
와, 오십 년이면 진짜 반백살이다.
맞아요.
와.
반백살이에요. 그래서 기존에는 재건축 사업이 오래 걸리는데 이걸 좀 빨리 하는.
네.
예, 지금 이게 어, 시범 아파트가 신속통합 기획을 통해서 육십
아.
예.
층 규모로 뉴욕의 맨하탄처럼 예,
아, 맨해튼.
아.
개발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는
음.
예.
지역입니다.
아니, 그 신통기획이라는 그 용어가 너무 어려운데 어, 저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좀 쉽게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신속통합기획은 서울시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오래된 주택을 빠르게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요.
예.
아무래도 이제 재개발, 재건축 절차는 복잡하다 보니까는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절차를 대폭 단축해서 추진한다는 거죠.
아. 아.
아니 그러면 이 대우건설의 그 재개발 재건축 속도가 되게 빠르다고 하셨는데 이 신통기획이랑 합쳐지면 엄청난 시너지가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네, 저희 대우건설이 짓는다면 그렇게 되겠죠.
네. 어, 역시 끝까지 대우건설을 네. 잊지 않는 모습.
정비사업 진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일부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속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음. 속도.
예, 이게 중간에 왜 속도가 중요하냐면 이게 또 경기와도 맞물리는 부분이 있고,
음.
오.
어.
지금 재개발 재건축의 프리미엄이 이렇게 많이 형성된 이유도 어, 부동산 지금 시장이 호황이기 때문에, 예, 가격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비사업지의 사업성이 많이 나와서 예, 일반 분양을 비싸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진행이 가능한 거거든요.
네. 어. 음. 음.
근데 경기 침체 국면을 맞게 되면 아무래도 가격 하락 흐름을 가져올 수 있고,
아.
어.
그렇게 되면은 예, 일반 분양을 해봐야 미분양 나거나 잘 안 팔릴 테니까
네.
음.
사업성이 낮아지죠.
그죠.
그럼 또 진행을 못 하게 돼요. 그래서 속도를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시공하면서도 시공사와 조합 간의 갈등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네네네, 네, 네.
그쵸.
잘하는 사람들이 해야 돼요. 이런 거를 잘 알고 경험이 많은 사람, 잘
네.
어.
짓는 사람, 이런 시공사가 붙어야 조합 간의 갈등도 최소화되고,
어.
예.
그리고 또 니즈에 맞게끔 예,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우가 좀 속도가 좀 빠른 편이다.
예.
예,
어. 그게
아.
음,
바로 대우건설이다.
속도도 빠르면서, 예, 튼실하게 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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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지, 지어진 이제 재건축 아파트가
예.
네.
과천 푸르지오 서밋이에요.
푸르지오. 예.
네, 빠르게 잘 완공이 돼서 이제 조합원님들 만-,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아파트입니다.
일단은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일 서울 시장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문제가 어 이제 신축이 좀 나오기 어려운 환경이에요.
네.
특히 서울과 수도권이 인구가 가장 밀집돼 있다 보니까 중요한데 어 최악의 지금 입주 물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쵸.
예.
신축이 굉장히 귀한 상황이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정비 사업에 관심을 둬야 되는 이유가 이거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입주 물량은 정말 극소량이에요.
음. 어.
그래서 이렇게 부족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많이 만들려고 공급 계획을 많이 발표하겠죠.
그쵸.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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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그러면은 지금 진행되는 현장 말고도 새로운 현장들이 구역 지정이 많이 될 거예요.
아, 그렇지.
예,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 안 했던 빌라촌 싸게 살 수 있는 곳도
아.
어.
예, 예.
재개발이 진행되면서 프리미엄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이고, 예, 그런 상황이
예. 아.
아.
맞닥뜨려질 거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재개발에 대한 법적 요건을 갖춘 지역은 어딘가, 그리고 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삼십 년 된 아파트는 어딜까, 이제 곧 삼십 년 되는 아파트는 어딜까, 이런 것들 관심 두시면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그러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여의도가 진짜 입지가 좋다고 말하는 게 입이 아플 정도라고 하셨는데 그 한강 라인 아파트는 그 매력이 엄청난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어, 그리고 맞아요.
정말로. 네.
그리고 대우가 요즘에 좋은 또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음.
재건축 라인, 또 신길의 통합 재건축 라인의 수주를 맡았다는 예, 얘기를 들었어요.
오. 아, 정말요?
진짜요?
네.
아주 다 해먹어.
<laughs>
아니 진짜 조금만 더 해주십시오. 막 진짜 기쁜 소식이네요. 왜냐면은 우리는 이제 대우와 한 몸이잖아요.
그쵸. 그치.
예, 저 이름을 작명소에 가서 강대우로 바꿀 예정입니다.
우린 대우.
예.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그 신길에서 저희가 시공사로 선정이 됐는데요.
예.
감사하게도 조합원님들께서 저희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멋진 아파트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우건설이 아무래도 일군 건설사다 보니까
음.
예.
앞으로 많은 기대가 되고, 신길 같은 경우도 신길 뉴타운이에요. 원래 뉴타운이고 그 위에 있는 진행되는 사업지를 지금 수주해서 하게 되는데, 사실 이제 여의도권에 있는 그 직장인 수요들이
오. 오. 음.
예.
신길로 들어오면서 이게 많이 오른, 오르게 된 거거든요.
음.
어.
다른 뉴타운보다 성장성으로 따지면은 신길 뉴타운이 가장 많이 올랐고, 또 이미 주거벨트 라인이라고 하는데
음.
어.
아파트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이렇게 모여 사는
음.
예.
군락을 이루는 지역, 거의 신도시급으로 되는 지역이 많이 올라요. 그래서 앞으로 통합 재건축되는 이제
와.
예.
대우가 건설하는 지역에서 어, 신축 아파트가 최신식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음.
예.
네.
아마 가장 또 비싼 가격으로 거래가 되지 않을까.
아니, 신길이 이 뉴타운이 생긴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한 게 이제 그 여의도가 이제 개그 콘서트 친구들이,
예.
예.
개그맨들이 여의도에 이제 출퇴근하잖아요. 근데 이제
음.
맞아요.
여의도는 좀 비싸다 보니까 신길에서 많이 살았거든요,
예.
음,
개그맨 친구들이.
아, 진짜?
근데 이제 거기가 개발된다고 하니까 좀 뭔가 그때 다 사놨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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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어, 맞아요. 그때 쌌지.
다 샀어야 됐어.
지리적으로 되게 가깝죠.
근데 항상 그냥 월세 살거나 그냥 잠깐 거쳐가는 동네였는데 신길 그 매운 짬뽕이나 먹어봤지 거기서.
음.
지금 뉴타운도 대부분 다 개발이 돼서
저희가 거...
어, 맞아요.
상당 부분 신축 아파트들이 올라와 있어서 거기 신길도 굉장히 많이
예. 맞아요.
세상에
비쌉니다.
비싸요.
웬일이야.
아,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가 더 생기는데 시공사를 선정할 때 어떤 부분을 봐야 하는지 그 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브랜드 프리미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브랜드 프리미엄이 생기려면은 많은 아파트를 지었고 동네 주변에 비싼 동네에
음, 그죠? 어.
예.
지었냐 안 지었냐, 그리고 이런 뉴타운 내에 공급이 되냐 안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어.
근데 그런 걸 다 갖춘 것이 또 푸르지오이기 때문에
그쵸. 음.
네.
저는 뭐 푸르지오가 만약에 유치가 된다 그러면 일단 속도, 그리고 튼튼하게 짓나, 브랜드 파워, 이거 고려했을 때
음. 음. 음.
네.
어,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닌가.
하, 역시
음.
야.
대우건설이다.
음.
그러니까 역시 대우예요.
어. 어.
예.
그러면은 이 저희가 아까 계속 얘기를 들었는데 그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에 투자할 때
예. 네.
네.
그래도 주의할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네.
이게 어렵거든요.
네.
이게 이 진행이 초기 단계에 있는 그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체크할 사항이 정말 많고요. 그래서 프리미엄이 붙지 않아, 좀 적거나 안 붙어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해당하는 지역의 노후 법적 요건은 맞는가, 아니면 상업시설이 많이 침투해 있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왜?
그리고 또 재래시장 있는 지역들, 그런 데는 정말 또 하기가 진행하기가 어려워요.
어. 아, 재개발 시장.
아.
예.
그렇죠.
재건축은 그나마, 예, 그나마 쉬운 편입니다.
어, 그럴 것 같아.
아.
다만 재건축은 사업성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어. 어.
예.
사업성이 나오는 거는 결국 같은 땅에 지분을 몇 명이 갖고 있느냐거든요. 그래서 대지 지분이 그 한 세대당 뭐 열 몇 평에서 거의 뭐 이십 평 넘는 단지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맞는지, 용적률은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체크하시면서 들어가면은 내가 추가 분담금을 좀 덜 내도 되는가 판단해야 돼요.
예.
향후에 그 완성됐을 때 시점의 미래 가치와 비교를 하면서 점하는 거로 가야 돼요.
야, 진짜 멀리 내다보는 그 약간 그런 선구안도 필요하네요.
네.
그죠?
성과도 필요하고 지식이 중요해요.
어, 네. 지식도 중요하고 공부를 가장 많이 해야겠네.
예.
그쵸.
예.
예.
어. 아, 지금까지 정말 많은 얘기 해주셨고요. 그럼 다음 이야기할 지역은 어딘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다음은 이제 송파구도 재개발이 한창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난 진짜 송파 제가
아니, 근데 송파구는 집값이 굉장히 비싼 강남 삼 구 중에 하나 아닌가요? 네.
송파구를 비롯해서 강남 삼 구에 대우건설이 시공한 단지들이 곳곳에 있는데요.
음?
반포 푸르지오 서밋부터 서초 푸르지오 서밋, 또 오늘 이야기할 송파구에 있는 잠실 푸르지오 월드마크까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와,
음.
와, 진짜 푸르지오가 핫한 곳에만 진짜 곳곳이 있네요.
이름만 들어도 장난 아니다. <laughs> 역시 강남도 푸르지오네요.
아, 그러니까.
진짜 대우건설. 네.
이렇게 핫한 송파구에 잠실 우성 사 차 재건축, 가락현대 일 차 재건축,
네. 네.
아, 여기가요?
와.
그리고 가락 상하 이 차 리모델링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일단은 지금 말씀하신 잠실 우성 사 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구 호선 역에서 굉장히 가깝고요.
예, 예.
거의 이제 강남, 여의도 다 업무 지역 뚫고 있고 우성 일, 이, 삼 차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사 차인데 뒤에 이제 한천이 흐르고 먹는 거 얘기하자면 신천 상권이 우리 어릴 때
와, 대박인데? 예.
어, 진짜 우리,
아, 거기 신,
유명했잖아요.
우리 나이 딱 우리 나이
어, 우리
거기 신청,
때.
나이네.
거기 나이트 클, 아, 예.
어, 맥도날드 뭐요? 이건
예.
아, 그렇죠.
맥도날드에서 만나.
신천,
아, 그, 예.
어.
신천역 앞에.
잠깐만, 둘이 나이트에서 한번 만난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아니고 거기 신천이 거기가 먹거리도 많고
네.
네,
그래.
엄청난 곳이에요. 네, 잘 알고.
놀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죠.
그쵸, 그쵸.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삼성동과 연계된 마이스, 예, 마이스 개발, 사업 부지 개발이
나이스.
예.
이제 여러 가지 도시에 필요한 복합 개발을 마이스
마이스.
어, 음,
개발이라고 하는데 이제 컨벤션이나 뭐 여러 가지 문화, 예, 상업 이런 것들을 토탈해서 개발하는 도시 개발 사업을 이제 마이스 산업
음.
어.
단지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지비씨라던가 이게 연계돼 가지고 개발될 거고, 그리고 향후에 올림픽대로까지도 지하화를 그
세상에.
예, 예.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잠실 우성 사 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재건축 되잖아요.
예. 예.
그렇게 되면은 그 높은 가치 상승에 편입해 가지고 또 신축 아파트로서의 그 많은 가격 상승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네.
음.
야.
생각할 수 있죠.
맞습니다.
음.
추가적으로 지금
예.
네.
주변에 이제 개발 호재도 있거니와
네.
예.
네.
그 단지 이제 잠실 우성 사 차 아파트 단지 주변에는 잠전 초등학교가 도보로 육 분,
예.
음.
그리고 아주중학교는 걸어서 칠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야.
가장 중요한 대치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맞아, 맞아.
와, 그러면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약간 좀 귀담아서 들으셔야겠어요.
네, 맞습니다.
이쪽에 대해서.
우리가 아직 자녀가 없어가지고 여기 관심이 없었나 보다.
그러니까. 그죠?
아니 그러면은 또 다른 곳은 어딘가요?
음.
또 다른 곳으로는 이제 가락현대 일 차 아파트도 있습니다. 이 주변에는 이제 크고 작은 공원이 정말 많아서 지역 특성에 맞게 환경 친화적인 주거단지를 조성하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아.
여기가 이제 문제, 문정 역세권 주변으로 상권이 쫙 결합돼 있고 바로 이제 아파트 단지 들어오는 게 가락현대 일 차거든요.
예, 예,
여기가 이제 재건축되면 그 단지 주변으로 또 리모델링하고 재건축 진행하는 현장이 굉장히 많아요.
예. 어.
그리고 문정 일대 보시면은 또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한 번 업그레이드 된 이유가 뭐냐면 음.
예. 예.
이 법조타운이 들어서면서 거기 일대가 좀 많은 개발이 있었고, 근데 위례와 연계되는 소식이 있어요.
아. 예. 어.
원래 신도시 개발부터 이제 위례 신사선 얘기가 나왔었는데, 예, 예, 그렇죠.
어, 지- 지하철을 얘기하는 거예요? 대박.
이게 경전철이 뚫리게 되면은 가락시장역이, 예, 그 거점이 될 거고요.
와.
거기서부터 세정거장 앞에 가면 이제 삼성역 도달하는 거예요.
사, 삼성역에서 세정거장밖에 안 걸리네.
예.
대박이다.
그러면 그냥, 예, 그냥 뭐 빨리 가는 거죠.
그럼 질러서 가는 거네.
예, 삼성까지.
난리 났네.
지름길이 생기네.
예.
와, 이건 대박인데, 진짜.
예, 그렇게 되면서 이 문정 일대가 어떻게 보면은 위에 있는 동네보다도 이제 물리적 거리는 멀지만 시간적 거리가 짧아질 수 있는, 예, 그런 도시가 바로 이제 문정 가락 일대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예. 예. 아, 이런 거 우리 모르고 왜 어떻게 산 거야?
음.
저 지금 생각난 게 하나 있는데 사실 맛집도 맛집 옆에 옆집이 더 잘 되잖아요.
예.
어, 어, 그럴 수 있죠.
지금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입지가 좋으면.
네.
예.
여기가 어찌됐건 지금 용산이나 한남 이런 데도 맛집, 어, 맛집으로 치면은 엄청 초맛집인데 그 옆에 동네들이 또 뜨듯이
예.
예.
여기 송파 또 여기 가락동 다 뜨듯이 아 이게 뭐 잘 된 동네 옆에도 좀 주의 깊게 볼 필요도 있네요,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와.
마지막으로는 가락 상하 이 단지 리모델링 건이 있는데요.
예.
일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건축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이 단지는 용적률이 이백사십구 퍼센트로 높아서 리모델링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예, 역시나 한 달 만에 사업 추진 동의율을 오십 퍼센트를 돌파했고요.
음, 이 오금동 일대 보면은 뭐 굉장히 살기가 좋아요. 가면은 공원들도 많고 서울 안에서도 자연 친화적인 환경인 지역이거든요.
오.
여기도 항상 제가 봤을 때 여기 재건축돼서 아파트 되면 정말 살고 싶은 곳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지금은 이제 재건축과 그리고 리모델링으로 좀 나뉘어 있긴 합니다만 어, 향후에 많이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어, 앞으로 이 규제가 좀 완화가 됐거든요.
와. 예.
재건축도 좀 완화될 예정이고, 그게 모두 믹싱이 된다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속도의 그 문제도 빨라질 것이고, 또 이제 시공하는 속도와 품질 면에서도 이런 대우건설과 같은 대형 건설사, 일군 건설사가 참여하면서 어, 살기 좋은 서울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니 그러면은 가락 이 상하 아파트처럼 이 일, 이 차가 붙어 있어서 이제 입지나 이런 상황이 비슷한데 네.
네.
이제 하나는 또 재건축이고 하나는 또 리모델링인데 그 둘 중에 또 투자 가치가 어느, 어떤 게 더 좋을지.
음. 사실 사업 속도 면에서는 리모델링이 훨씬 빠르고요.
예.
빠르고 가격적인 면에서도 조금 좀 싸게 살 수 있고 이게 좀 장점이고, 재건축의 경우에는 완벽하게 그 우리가 원하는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까지 다 설계를 해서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예.
음.
조금 더 완성도가 높아질 수도 있고, 그래서 내 돈에 맞춰서 가장 최고의 수익률을 가져올 수 있는 지역은 어딜까, 그래서 내 돈이 가장 적게 들어가는 지역이 어딜까, 그거를 생각해서 먼저 접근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다.
음. 네, 그러면 이렇게 이 부까지 저희가 진행을 해봤는데 이제 아쉽게도 저희가 마무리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laughs> 어때요? 오늘 소감이 어떠신지 다들 한 분씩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저는 예, 두 번째 이제 푸르지오와 함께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어, 제가 뭔가 너무 많은 걸 얻어가는 느낌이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유익한 정보를 우리 오늘 두 분한테 너무
재준 씨? 어? 네. 음, 음. 네. 음.
네.
많이 얻었는데 어, 놀부님과 함께 이렇게 하니까 진짜 엄청 황금 같은 정보를 많이 얻었어요.
음. 네. 어. 어.
오늘 놀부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일단은 그래서 두 분 때문에 편하게 좀 진행을 오늘 했던 것 같고, 시청자분들에게도 조금 어느 정도 메시지를 드린 것 같아서 저도
예.
네.
좀 기분 좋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과장님은 어떠셨어요, 오늘?
그 도시정비 사업이 진행되는 재개발, 재건축, 특히 오늘 얘기 나왔던 곳들이 이제 지역적으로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래서 투자하실 때 그 이 지역들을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대우건설이 서초 안암 재건축의 시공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음.
어.
오!
그래서 그 저희를 선정해 주신 조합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성실 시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그리고 여기서 토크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예. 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